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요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 영어 단어 하나가 가지고 있는 품사가 고정되어서 한 가지가 아니다. 얼마나 다양한가 이거를 알아보거든요. 지난 시간에도 advance 가지고 군대에서 쓰는 진격하다라는 동사까지 알아봤어요. 오늘도 advance 의미가 너무 많아서 또 가져봤거든요. 여기 보시는 대로 Can you advance me a few dollars till the payday? 해석이 되시는지요? 이때 advance는 물론 can이라는 조동사와 함께 쓰여서 동사지요. 이거는요, 가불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이 advance란 말 하나 가지고 얼마나 다양한 품사가 있는지 하나씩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booking flights니까 이거는 비행기표 예약 in advance 우리가 앞에서 한번 했어요. 사전 예약을 하는 건데요. 이 advance가 발달하다 이것도 알고 계셨나요? 지금 이집트 사진 하나 가지고 왔는데 내용 볼게요. 형용사도 있고 동사도 있구나. advance가. 그러면 형용사의 경우 no advance booking is necessary on most departures. 대부분의 출발에 있어서 advance booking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때 booking, 예약하다 동사 book의 ing 동명사 예약하기, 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 사전 예약, 이게 advance가 형용사로 쓰였어요. 필요 없어요. 동사 경우 Ancient Egypt was technically advanced. 요거 많이 아셨나요? 고대 이집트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발전되어 있었다. Advance가 동사로 발달하다, 발전하다, 수동태가 됐죠. 아, advance가 이번에는 동사도 있구나. 우리 고대 이집트 기술이 발달했다, develop 말고 advance, 앞서가다, 요 의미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외우는 그런 의미로 듣고 우리 따라해볼까요? No advance booking is necessary on most departures. No advance booking is necessary on most departures. Ancient Egypt was technically advanced. Ancient Egypt was technically advanced. 아, 이렇게 advance가 형용사도 있고 동사도 있구나. 또 뭐가 있을까요? 다음을 보면요.
여기 지금 salary, salary가 지금 봉급이지요. 옛날에는 그 소금, salt 이걸로 얼마나 귀했는지 봉급을 그걸로 줬대요. 그래서 거기서 salary가 나온 거예요. 자, 보면은 명사, 동사가 있는데 선불, 가불하다 이게 있네요. 아셨나요? The owner made large advance on wages to her. 주인이 아주 큰 액수의 advance를 그녀에게 만들어줬어요. 그런데 뭐에 대한 이런 advance냐면 wage가 임금. 그래서 많은 액수의 임금 선불을 해주었다. 가불해줬네요. 그래서 이때 advance가 선불. The owner made large advance on wages to her. 요 문장 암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동사를 보면 Can you advance me a few dollars till the payday? Payday가 봉급날, 월급 타는 날까지 몇 달러 좀 나한테 advance 해줄 수 있어요? 동사로. 가불하다. 아, 이게 있네요. 우리 연습해봐요. Can you advance me a few dollars till the payday? 한 번 더. Can you advance me a few dollars till the payday? 아, 이렇게 advance가 선불 혹은 가불하다도 있어요. 그런데 또 있거든요. 우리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요거 next level match가 나왔어요. 다음 단계 시합 이런 거. 그 다음 이건 굉장히 복잡한 표가 나왔는데 advance가요. 진출 혹은 올라가다 이런 뜻이 있어요. 명사로 advance to the next level match 여기까지가 주어. Requires a lot of practice. 단어를 보면 match가 시합이고 require가 요구하다예요. Advance to the next level match 여기까지 주어. 다음 단계 시합까지로 한 번 더 올라가는 것. 이것이 요구된답니다. Require 요구하다의 동사 주어는 뭐? Advance 무생물. 요것까지 알았으면 참 좋겠어요. 이렇게 무생물을 주어로 사람인 것처럼 요구하다 능동 쓰기. 뭐가 필요하다고요? 다음 단계 시합 올라가려면 a lot of practice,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 상위 시합으로 진출하려면 많이 연습해야지. 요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연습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Advance to the next level match requires A lot of practice. 문법적으로 아주 중요한 무생물 주어에 동사 require 쓰고 advance가 한 단계 올라가기, 이 명사가 있네요. 그 다음 동사를 보면 oil shares advanced amid economic recovery hopes. Share 하면은 나누다라는 동사도 있지만 주식이 있어요. 어떠한 몫. Amid는 뭐뭐한 가운데. Recovery, cover를 다시 하네요. 회복. Hope는 희망. Oil shares. 오일 주가가 advanced, 쫙 올라갔어요. 이 그래프에 보시는 것처럼 올라갈 때 이걸 advance를 쓰는군요. Amid 뭐뭐 중에 economic recovery hopes, 경제가 회복될 거라는 희망 속에서 기름 그 주가가 쫙 올라갔어요. 이것도 한번 알아두면 어떨까요? Oil shares advanced amid economic recovery hopes. 물론 여기서 hopes는 명사 희망이 됐고요. 이렇게 오늘은 advance 낱말 하나만 가지고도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다는 것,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고 형용사도 있고 가불도 해주는 거, 올라가는 것 등등등 이 다양한 것 지난 시간과 연결해서 이 advance에 대한 어휘 한번 완전히 마스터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낱말 하나 가지고 얼마나 풍요로운 의미가 있는지 그 품사 기존 갖고 계시는 고정관념 파괴해보자. 자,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